삼백삼십 번 보겠습니다. 자, 근과 계수의 관계. 자, 여기 유형들은 조금 어려워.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하고 많이 풀어봐야 돼. 오케이? 보겠습니다. 이 차 방정식이라 했네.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. 한 근이 알파, 한 근이 베타. 선생님 이쁘게 적죠? 한 근이 알파, 한 근이 베타. 이렇게 적어야지. 그래, 안 그래? 그럼 여기서 수업을 해줘야 되겠지. 왜? 우리 본능적으로 근과 계수 관계 두 근의 합. 두 근의 합이 얼마냐 우리 친구들? 이가 되고 두 근의 곱. 두 근의 곱이 얼마 돼? 마이너스 일. 이거랑, 오케이? 한 근이 알파, 한 근이 베타라고 했으니까 이놈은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는 영으로 인수분해가 가능하다. 최고차수 계수는 일이지 우리 친구들. 오케이? 이렇게 두 가지를 꼭 머릿속에 기억해줘. 꼭 생각하고 문제를 팍팍팍 읽어가세요. 오케이? 그때 에프엑스라는 식은 우리 친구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야. 그때 F알파, x에다 알파를 넣으면 우리 친구들 알파는 이 베타. 오케이? 그 다음에 F베타. F베타는 이 알파를 만족시킬 때 상수 에이비의 차를 구하라고 했네. 그럼 봐봐 우리 친구들. 오, 그럼 우리는 방정식이니까 선생님 뭐라고 했어? 방정식은 무슨 꼴이다? 는 영꼴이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럼 이항시켜야 되겠지 우리 친구들. 그리고 고민하자. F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는 영, F베타 마이너스 이 알파는 영. 이렇게 이쁘게 고쳐줘야 돼. 이제 고민하자 우리 친구들. 어머나 세상에 어, 알파 베타지 우리 친구들. 베타 알파야. 그럼 한 문자로 통일시켜줘야 되겠지? 그래서 이 베타를 알파로 고치자 우리 친구들. 어? 여기 있죠 우리 친구들. 오케이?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니까 우리 친구들 베타는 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잖아. 항상 문자를 줄여줘야 된다는 본능이 솟구치지. 그렇지? 그러면 F 알파 마이너스 이 베타 대신 이 마이너스 알파는 영. 고로 F 알파 플러스 이 알파 마이너스 사는 영. 됐니 친구들? 그럼 x 대신 뭘 넣은 거야? 알파를 넣은 거야. 그럼 이게 x자리네. 오케이? 에프엑스, 에프엑스, x자리 알파 넣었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래서 에프엑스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라는 식이 상큼하게 나오지. x자리 알파 넣은 거잖아. 그렇지 우리 친구들. 오케이? 그래서 이 x 대신 알파를 넣으면 성립하는 거고 이 x 대신 베타를 넣으면 성립하는 거지. 고로 이 식도 한 근이 알파고 한 근이 베타가 되는 거예요.
됐습니까? 됐어요. 그러면 이 식은 이 식과 같겠네. 이놈도 한 근이 알파, 한 근이 베타니까. 오케이. 그럼 계수 비교법 하면 되겠네. 먼저 에프엑스가 뭐야? 그렇지, 이놈이지. 그럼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플러스 이엑스 빼기 사는 영. 그러면 여기다 적을까? 보일까? 음. 그러면 x제곱 a 더하기 이죠, 우리 친구들. a 더하기 이엑스. 그렇지. 그 다음에 b 빼기 사. 사는 영. 이놈의 식이 한 근이 알파, 한 근이 베타니까 이놈도 한 근이 알파, 한 근이 베타니까 서로 식이 같죠. 서로 식이 같아. 그럼 계수 비교법, 계수 비교법, 비교법 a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고, 그렇지? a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니까 a는 상큼하게 마이너스 사가 나오고, 그 다음에 b 빼기 사가 마이너스 일이어야 돼. b 빼기 사가 마이너스 일이어야 돼. 고로 b는 상큼하게 삼이 나오지. 됐니? 그때 b 빼기 a 구하라 했어. 그럼 b가 삼이고 a가 마이너스 사. 이놈을 빼. 고로 답은 넣기 세븐이 되겠다, 우리 친구들. 방정식이니까 항상 는 영꼴로. 오케이? 됐니? 지금 는 영꼴로. 그 다음에 한 문자로 정리해줘라. 한 문자로. 그래서 이렇게 고쳤을 때 x자리, x자리 알파, x자리 알파로 써요. 여기도 x자리네. 그랬죠, 친구들? 그래서 에프엑스 플러스 이엑스 빼기 사는 영. 그놈의 한 근이 알파, 한 근이 베타잖아. 한 근이 알파, 한 근이 베타. 그럼 이놈의 식과 이놈의 식이 서로 같다는 거죠. 근이 같으니까. 됐나, 우리 친구들? 예.